더운 여름 속옷에 이너티까지 입기는 너무 힘들잖아요. 비침 있는 옷 안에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부터 단독으로 입어도 예쁜 여름 캡내장 나시 소개해드릴게요.
비요. 터.
여름 가성비 일 등템 세 장에 만원 중반대로 구매 가능해요. 나일론 스판 소재의 무봉제 seamless 디자인으로 몸에 깔끔하게 밀착되어 비치는 소재의 겉옷, 레이어링에도 문제없이 착용 가능해요. 마음에 들어서 재구매를 두 번이나 한 찐템입니다. 앞서 보여드린 아이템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 보다 탄탄한 나일론 스판 소재의 가슴 부분을 촘촘하게 잡아줘서 보다 안정적인 착용감이었어요. 어깨끈 조절 장치로 몸에 딱 맞게 착용 가능한 아이템으로 비교적 파임이 덜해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.
이렇게
이렇게 앞뒤로 훅 파인 halterneck 안에 입어주면 부담스러움은 덜고 시원한 레이어링 코디가 가능해요. 다음은 도트 패턴의 탄탄한 골지 소재 아이템입니다. 옆라인 셔링으로 허리라인을 슬림하게 잡아주면서 밑단의 자수가 신경 쓴 듯한 느낌을 줘서 단독 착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. 다만 가슴 파임이 깊게 있는 편이어서 데일리하게 착용하실 때는 레이어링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
다요.
화사한 민트 컬러의 스터드 장식이 포인트인 sleeveless입니다. 분리되지 않는 캡 일체형으로 밑단 둘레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 안정적으로 착용이 가능해요. 탄탄한 골지 소재로 단독 착용도 충분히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. 저는 민트 초코가 생각나서 이렇게 코디해봤어요. 과하지 않으면서 싱그럽게 잘 익은 올리브 컬러의 sleeveless입니다. 충분히 넉넉한 기장에 깊게 파인 등 라인으로 다양한 노출이 있는 여름옷과 궁합이 좋은 아이템입니다.
로.
다만 캡이 얇고 딱딱해서 캡을 분리해서 레이어링 코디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
터. 저요.
저는 유니클로의 채도감 있는 네이비 블루 컬러와 매치해줬는데 올리브 컬러와 궁합이 좋았어요.